조식 먹으러 왔어요 지금. 이런 오일이나 뭐랄까 소스? 향신료? 진짜 빵은 기가 막힙니다. 모형 같아요, 모형. 조식 view. 모나코가 이렇습니다, 여러분. 아웃도어도 있고 indoor도 있어요. 이런 풍경 보면서 조식 먹는 거죠. 소스 짱 귀엽고 view 미쳤고. 버터, 제가 진짜 좋아하는 버터. 오늘은 몬테카를로 두 번째 날입니다. 바로 여기가 경기장이에요.
But you were very calm at, that, at, at that moment.
여러분, 루네가 제 앞에 있습니다. 홀거 루네, 엄청난 신예죠. 지금 우사인 볼트랑 루네랑 이야기를 나누고 있어요.
That's the pose I wanna take.
어, 홀거 루네와 우사인 볼트. 오늘 이 일차인데 촬영하는 날이어서 어우, 너무 정신이 없네요 진짜. 그래도 많이 만났어요. 홀거 루네, 우사인 볼트, 무라토글로우. 아, 치치파스는 경기만 봤고. 오늘은 밤 경기예요. 중간에 비가 오는 바람에 Let's go 샤샤! Let's go 샤샤! 아, 그래서 오늘은 밤 경기 메드베데프랑 즈베레프가 마지막 경기예요. 중간에 비가 와서 경기가 조금 delay 됐어요. 선수들의 샷 하나하나가 진짜 엄청나요. 그리고 몬테카를로는 무조건 사람 눈으로 라인을 다 확인해요. 역사가 있는 경기여서 호크아이가 없이 오로지 눈으로 확인한답니다. 그래서 오심도 있지만 그것도 묘미 아니겠습니까? 와, 지금 메드베데프 살짝 짜증났어요. 가자! 가자 다니엘! 메드베데프 짱! I love you! 한국 사람 저밖에 없어요. 아니 아시아인이 없어요. 하나도. 창피해요. 그 좀. 뒤에 할머니가 자꾸 저한테 뭐라고 하는 것 같은데. 와, 둘 경기 안 봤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추워서 갈라 그랬는데 신기한 공들이 막 나와. 괜찮아! 다니엘! 괜찮아! 라인이 좀 이상해. 이야! 다니엘 가자! 지금 메드베데프가 뭔가 기분이 안 좋아. 심판한테 또 항의해. 게임 안 풀리니까. 하지만 괜찮아. 나 널 응원해.
메드베데프 이겼어! 메드베데프가 이겼습니다. 풀스코어 타이브레이크. 질 뻔했어요 진짜로. Top ranker들은 끝까지 봐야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메드베데프를 응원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을 때 제가 엄청 응원했거든요. 보고 엄지 키스를 날려줬어. 여기 와서 나랑 사진 한번 찍어야 돼 인간적으로.